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다시 한번 성도여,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가 만연하고 또 죄를 합리화하는 약한 세상 가운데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그 복음을 우리 교회가 증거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 전도에 있어서 겪게 될 어려움과 문제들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나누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의 입술과 삶을 통해 회개의 복음이, 하나님의 나라 복음이 온전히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부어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1장 28절로 32절입니다. 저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로마서 1장 28절로 32절 본문으로 정말 심각한 문제는 이것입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는 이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그것이 죄인지 몰라서 죄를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문제도 심각합니다. 죄의 문제는 언제나 심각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결과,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고 분명한 죄와 회개, 구원에 관한 메시지를 전해야 하겠습니다. 죄인지 몰라서 짓는 죄도 있지만 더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죄인 줄 알면서도 그것이 무슨 상관이 있냐 하면서 죄를 합리화하고 죄를 그냥 짓고 마는 것입니다. 몰라서 잘못한 사람은 실수이지만 알고도 잘못한 사람은 의도적인 것입니다. 그것은 더 큰 문제인 것입니다. 저는 죄에 대한 구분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죄에 대한 심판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모르고 부지 중에 짓는 죄 있습니다. 그것은 실수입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알고도 저지르는 죄, 특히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지은 죄는 실수가 아닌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안타깝게 이 모든 것들을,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오히려 교회에서 죄의 문제를 다루기를 꺼려하고 교회에서 죄의 문제를 언급하는 것을 더욱더 잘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약 이 죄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다룰 수 없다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결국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증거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정말 진중하고 신중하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살펴봐야 됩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것보다 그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아, 별 상관없어, 나는 그냥 죄 짓고 살 거야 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들, 오늘날에는 이러한 모습이 더 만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나가서 복음을 한번 전해 보십시오. 그래서 당신은 죄인입니다 라고 말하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압니다. 그런데 왜요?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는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으렵니다. 이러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죄인 줄 몰랐던 문제보다도 죄인 줄 알면서도 그거 별 상관없다 하는 거, 이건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32절 말씀 합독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죄의 삯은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죄를 짓는 것은 잘못이다, 잘못된 일이다 라는 것을 알고 느끼면서도 그게 무슨 상관이냐, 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거다. 이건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 이런 상황이 펼쳐졌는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 32절에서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는 것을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이 행하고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는 이 심각한 문제, 왜 이런 상황이 발생되는가? 본문 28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상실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또 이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마음에 하나님 모시기를 좋아하고 기뻐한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마음이 될 줄 믿습니다. 아무리 교회 다녀도요, 아무리 직분이 높아져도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하나님 모시기를 싫어한다면 이것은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되기 때문입니다. 아, 나는 적어도 교회 다니니까, 나는 침례 세례 받았으니까, 나는 직분도 받았으니까, 나는 예배드리고 봉사도 하니까 이 정도 죄 짓는 거야. 뭐가 문제냐?
오늘날 만연해 있는 이런 잘못된 사상들을 깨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가 정말 이 문제에 대해서 철저하게 깨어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히려 이런 분들은 교회 다닌다는 사실이 그분들에게 면죄부처럼 작용해버리는 겁니다. 죄에서 깨어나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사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 지셨을 뿐만 아니라 죄 짓지 않도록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도 십자가를 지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분명히 죄의식에서 해방돼야 됩니다. 죄의식 갖고 살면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인식 가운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인식하는 사람이 나는 죄를 져도 아무 상관없어. 나는 죄를 져도 아무런 영향이 없어. 어떻게 이런 말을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구원받은 성도의 참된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자신의 정욕대로 아무런 제약이나 제한이나 경계도 없는 자유가 아닌 방종의 삶을 살면서도 나는 죽으면 천국 간다라고 착각하는 사람, 살아서 짓는 죄는 나의 구원에 아무런 영향도 줄 수 없어라고 착각하는 사람, 이거 얼마나 더 심각한 문제입니까? 정말 심각한 문제는 몰라서 죄를 짓는 것보다 알고도 죄를 짓는 것, 알고도 그 죄를 합리화하는 것, 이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10절로 11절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 진정한 회개를 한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11절을 보니까 간절하고 변증하고 분하고 열심을 갖고 얼마나 두렵고 사모하고 이러한 모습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회심한 회개한 사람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죄를 지어도 나는 천국 갈 수 있다. 죄를 합리화하는 모습, 회개하고 죄를 합리화하는 모습은 성경 그 어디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심각한 문제는 바로 그것입니다. 분명히 죄인데도, 죄를 지었는데도 그것이 심각하지 않은 것, 그것을 별일 아닌 것으로 생각하는 것, 이것은 몰라서 짓는 죄보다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큰 어둠의 역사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어둠에 빠지지 않으시길 주님을 축복하겠습니다. 항상 죄에 대해서 경계하고 항상 하나님 은혜 아래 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하겠습니다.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이 마귀 사탄의 어둠의 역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심각한 문제, 죄를 합리화하는 문제, 교회 안에서 너무나도 자주 일어납니다. 저는 이런 분들도 참 많이 봤습니다. 막 정의를 외칩니다. 교회를 세워야 되고 뭐 회복해야 되고 치유해야 되고 어떤 사람이 문제고 막 이럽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함부로 이야기하고 본인은 함부로 행동하고 본인은 정말 심각한 죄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끔찍한 일들도 서슴지 않고 욕심이 나오고 정욕이 나오고 맘몬 돈이 나오고 이런 안타까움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문제에서 구원받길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역사신 가운데 저와 여러분 항상 승리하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우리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심각한 문제는 알고도 죄를 합리화하고 알고도 그 죄는 나 인생의 별일 아니야 라고 말하는 것. 어찌 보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죄를 짓는 그 현장에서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 시간 돌이키고 점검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이 회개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도 아버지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과 나의 죄악된 모습들을 합리화하려는 그러한 시도들이 끊임없이 있었던 걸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어둠의 역사에 미혹되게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죄를 경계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죄를 벗어나고 떠날 줄 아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신 가운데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복되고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많은 미혹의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것이 죄인 줄 모르고 짓는 죄보다 아버지 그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나한테는 그거 별 영향이 없어. 나는 살아서 죄를 져도 천국은 갈 거야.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침례세례 받았으니까, 나는 이 땅에서 무슨 죄를 져도 천국은 갈 거야 라고 말하면서 그 죄를 합리화하는 어둠의 역사들, 하나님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이러한 어둠의 역사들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심령 한 사람 한 사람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아픈 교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고쳐주시고 일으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 사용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주신 그 귀한 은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